하나, 둘, 셋. 아, 너무 작다!
다 같이! 아파트, 아파트. 어허, 어허. 영이 눈에 들어왔어.
삼겹살 먹으면 다 괜찮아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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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주마들 짱!
몇 병 더 살 걸 그랬어. <laughs> 서울에 안 돌아가?
음, 그리고 그래서 여기.
홈캉스. 손에서 하는 바캉스. 와, 너무 이쁘다.
이거 내 거.
난 이거.
음. 음.
더 있어?
아니, 라면 말고 삼겹살 먹자.
삼겹살 먹자.
와, 진짜 많이 샀다. 많이 샀어, 우리. 삼겹살 진짜 기대해.
아, 얘들아, 브라질, 폴란드에서 혹시 바베큐 많이 하나?
우리 너무 많이 해. 폴란드에서 날씨 조금이라도 좋아지면 무조건 해야지. 근데 우리 삼겹살 가는 거 말고 소시지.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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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폴란드 소시지, 폴란드 소시지.
이탈리아에도 똑같, 똑같아.
브라질에서 제일 유명한 음식은 브라질리언 바비큐 있거든? <laughs> 그래서 어 매주 주말마다 다 항상 먹어요.
아, 진짜?
자, 아버지는 날씨가 따뜻해지면 티셔츠 벗고 그리고 바베큐 해요.
아, 바로.
티셔츠 없이. 너무 멋있어.
음, 완전 아빠네.
<laughs> 다, 다 바베큐로 만들어.
완전 아빠다.
물고기, 고기, 소세지 다.
우리도 그래. 근데 우리 보통 소고기 가장 소고기, 닭고기 그리고 뭐 소시지 가끔도 넣고 치즈도.
음, 꼬치도 우리도 있어.
어, 고치도, 어, 우리도 고치도, 고치. 어, 어. 우리는 야채,
파프리카, 파프리카 고기, 양파.
양파. 오케이, 똑같네. 똑같다.
우리도 그렇게 하는데 보통 그냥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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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채 야채.
아, 따로, 따로.
아, 따로 해.
그럼 원래 자기 나라에서 삼겹살 안 먹어봤지?
음, 안 먹어봤어.
그럼 여기 와서, 한국에 와서 처음 먹어볼 때 어땠어?
신기해. <laughs> 정말
기억 안 나, 사실.
기억이 안 나?
구경하나?
아, 진짜?
우리 브라질에서 그좀 뭐 어떤 사람이 바비큐 다 만들고 여러분 그냥 먹어. 근데 한국에서 뭐 테이블마다 좀 하나 더 있고 우리 만들어야 되니까 브라질에서 그렇게 말고 소고기 이제 다 소금 넣, 넣고 잠깐 rest <laughs> 하고 그 다음에 만들어요.
응.
진짜 응, 만.
나 기억난 것은 쌈장이야.
아, 쌈장.
쌈장 처음 먹어봤을 때 진짜 맛있다고 생각해서 계속 먹었어.
음.
음. 근데 나는 처음 먹었을 때 뭐 오 년, 육 년 전이었던 것 같고, 알지? 뭐 삼겹살 먹고 뭐 소주 한잔 하고 너무 좋았어. 근데 너무 맛있었어. 나 원래 고기 많이 먹는 사람 아니지만 너무 맛있었고.
한국에서 그 제일 좋아하는 고기 삼겹살 먹으면 그 대패 삼겹살이야.
아, 대패 삼겹살.
약간 그 이렇게 넣었고 그럼 슈아 오픈해 또 와 대단해. 상추도 넣고 밥도 먹고 다 너무 좋아요. 같이 하면 오.
근데 그 삼 얘기 나서 우리를 알고 있는지 모르지만 여기 그 아까 우리 배추 봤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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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이게 먹어도 된대?
음, 거기 당근도 있잖아.
맞다. 당근도 먹어도 될까?
당근?
당근.
당근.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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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먹고 싶을 만큼 먹을 수 있대.
아이고, 아이씨.
가자.
<laughs>
얘들아, 이거 아무래도 당근 맞는 것 같다.
이거 당근, 당근이지.
그치?
어.
여기 서 있어.
어.
아.
<laughs> 당근 맞네. 이렇게 잡고.
이거 맞아?
하나, 둘, 셋. 어, 아, 너무 작다.
내가 떨어졌다. 어떡해.
잠시만, 안에 있어.
어이구.
너무 작다.
너무 작네.
아, 어떡해.
하나 더 뽑을까?
그럴까?
어.
미치겠네.
오, 됐다, 됐다. 어, 됐어, 됐어.
어, 됐어. 어, 두 개. 근데 이거 상에서
아, 그니까 원래 이렇게 안 나오잖아. 원래 이렇게 다 나와야 되거든. 차라리 잘 됐어. 이게 유기농이야. 유기농.
그 <laughs>
배추. 뭐가 좋아?
그거?
이거?
아니면 저거. 이거도
이거 더 이뻐. 이거 이거 이걸로 하자. 이걸로 하자.
오케이.
조심해.
오.
하하. 어, 너무 무거워.
와.
무거워?
무거워.
어, 무거운데?
<laughs> 진짜 무거워.
그리고 안에 있는 것만 먹는 거지.
어, 안에 있는 거 뭐. <gasps>
와, 와 장난 아니네.
줄리아 조심.
손, 손, 손.
이거 그냥 바닥에 버려.
이거는 버려야 돼. 아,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마- 모자라면 다시 오면 되잖아. 어. 당근 너무 귀여워. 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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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또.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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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고추다!
어, 너무 많다. <laughs>
가봐 가봐 가봐. 와 너무 많은데?
와.
근데 이거 매운 거 같다.
아주 매운 것 같아, 이거. <laughs> 난 죽어.
색깔만 봐도 매울 것 같다.
오, 이거 봐봐.
너무 이뻐. 아 여기 초록색도 있네. 뭐가 달라?
저기 까만색도 있어.
뭐가 다를까?
오! 진짜 검은색이구나.
야 속은 거 아니야? 여기 하나는 빨간색이잖아.
아, 아 빨간색.
그냥 싸운 것 같아.
그래.
음.
다 말랑말랑. 그냥 배추 당근 먹자.
충분해 충분해.
많이 샀지? 그럼 가자, 가자, 가자.
충분.
괜찮아.
다 못 먹겠다. <laughs> 행고?
<laughs> 괜찮을걸?
행고러?
가자.
행고러?
행구로 가자.
행고러? 행고러 가자고. <laughs> 계속 칼 들고 있으니까 너무 웃긴데? 줄리아?
나 무서워, 원래.
오케이.
Let's go, ladies.
왜, 왜, 줄리.
Wow, 줄리아.
오.
이게 어른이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줄리아예요. 괜찮아. 먼지 조금 먹어도 돼. 안 죽어. 유기농이야, 유기농.
아, 여기 벌레 많아. 아니, 이것도 고기야.
프로틴.
단백질이야, 단백질. 우리 아빠 항상 이렇게 얘기하거든? 만약에 벌레가 있으면 단백질이래.
다 할 거야? 아, 됐어, 됐어.
이거 제일 맛있는 고기.
왜?
아, 그래, 하자. 난 그냥 잡고 있는데 줄리아가 제일 힘들잖아, 지금. 고생했어.
갑시다.
줄리아 고생했어.
Thank you. 응.
어때?
응, 응, 응.
맛있어? 내가 뭐 하나 먹어볼게.
아, 그럼.
잠깐만.
응.
맛있어.
응, good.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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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시, 접시는 좀 작은데? 어머, 이거 써도 되나? 얘들아, 나 이쁜 거 가져왔어. 어, 뭐야? 나 이쁜 거 가져왔어. 엄청 이쁘지?
Very pretty.
야, 널 사랑하지 아.
따다다! 따다다!
아, 뭐야.
따라라따!
봐봐. 엄청 빨간색.
나보다 더 나쁜데?
그러니까 마음도 예민해, 피부도 예민해.
저 휴지 가져왔어. 오케이. 먼저 이거 넣고,
응. 어, 뭐야 이거?
이렇게 스타터.
오케이.
이거 잠시만. 또 두 개. 그리고 불은 여기.
오케이.
와.
그거.
아.
어우, 좋네.
아.
상추. 제발 따뜻한 물, 제발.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하지 마세요. 오케이. 아파트, 아파트, 어, 어허, 어허. 다 같이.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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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허, 어허.
고구마 가져왔어.
오, 드디어 가자.
예. 아, 너무 따뜻해.
따뜻하지?
이거 처음이야.
나도
이렇게 고구마 먹는 게.
나도 그래. 많이 봤는데 그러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그냥 아, 너무 좋아. 이거 재밌어.
마지막이야.
오, 냄새.
어. 뭔가 웨이터 같다. 얘들아, 어머머, 친구 왔네.
오.
아, 아, 연기 눈에 들어왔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너무 아파. 음,
삼겹살 먹으면 다 괜찮아져.
죽을 것 같다. <laughs> 살려주세요. <gasps> 음, 와, 진짜 열심히 하고 있네.
우리 잘 만들었죠?
해본 적 있어? 아니면 처, 처음 해봐?
처음이야.
헐.
크게, 크게 해야 돼. 이번에는 크게 해야 돼. 이거는 팬이 따뜻해지면
음, 어, 그치, 그치, 그치. 삼겹살.
응, 응.
오, Yes.
고기 냄새. <laughs>
그림 그린 것 같다. 구워도 되지? 구워도 되지.
오우, 커.
와, 너무 크다.
되게 커.
하나, 둘.
네.
와, 미쳤다. 야, 이게 너무 세지 않아, 불이? 더 크게 하지 마. 더 크게 하지 마. 아, 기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이거 버릴, 버릴 수 없나?
어, 버리면 안 돼. 우리 김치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아프다고. 좀 해봐.
양파도 가져와야 돼.
맛있겠다.
오.
고구마 죽은 거 아니야?
시간도 필요할 것 같아.
오, 잠깐, 잠깐, 잠깐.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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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얘들아, 이거 다 하면 나는 김치 구울 건데 이제 놀랄걸? 이게 예술이야, 오케이?
하나 예술.
하나의 예술. <laughs>
오, 냄새 너무 좋아.
응.
진짜로.
얘들아, 하나 한다.
응.
김치 좋아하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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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와, 진짜 많아.
예.
아, 냄새. 응.
와, 이쁘다. 마늘, 마늘 넣었어? 있어.
마늘 안에 있어.
오, 좋다. 아, 맞다. 밥 먹을 사람?
저요.
줄리아.
알겠습니다. 잠깐 갔다 올게.
음, 맛있겠다.
고마워. 아, 기대 많아.
일 개, 한 개. <laughs> 이 분.
고구마 확인.
확인해 주세요.
술도 챙겨야지. 어머. 두 개, 삼 분. 두 개 한다. 얘들아!
<gasps> 막걸리.
막걸리.
와!
여기다가 놔둘까? 와, 오이 냄새.
하나 먹고 싶은 소스 만들어야 되잖아.
아, 맞다. 아, 맞다. 다 넣는 거 맞지? 일단 해봐야 알지. 실수해야 배우는 거지. 다 넣을까?
다 넣어.
그냥 다 넣을게.
다 넣어버려.
Yes.
어...
큰 그릇 가져올 걸 그랬나? 어, thank you. 성공.
여러분, 자리 없어. 아, 냄새.
와, 맛있겠다.
와, 가자, 가자.
아, 진짜 맛있겠다.
아이.
가자, 가자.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음.
맛있겠다.
음, 음.
어, 역시. 음.
안녕.
안 돼. <laughs>
음, 맛있어.
어, 쌈장 좀
아이고, 강아지 너무 불쌍해.
하나 줄까?
주면 계속 더, 더 달라고 할 거야.
안 된대.
김치랑
맛있어? 음.
먹어봐, 먹어봐. 장난 아니네?
응. 응.
아까 우리 분명히 마늘 넣었는데 어디 갔지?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 있어. <laughs>
근데 나는 한국인이랑 큰 차이 있는 것 같아. 아, 입이 너무 작아, 나는. 그래서 김치, 삼겹살, 쌈장 같이 밥이랑 먹으면 공간이 없어. 하나씩 하나씩 먹어야 돼. 그리고 이런 식으로 먹으면 나는 처음이야.
응, 나도, 나도.
아니, 근데 얼마나 좋아. 시골이라 너무 좋은데 그 식당에서 고기 먹으면 좀 신경 써야 되잖아. 빨리 먹고 나가고 계속 뭐 시켜야 되거나 뭐. 근데 여기서 너무 뭔가 힐링 같은 시간이라서
강아지도 생겼어.
음, 너무 맛있어.
음.
김치랑 먹어봤어?
음, 음, 너무 잘했죠. 음.
근데 처음에 우리 김치가 꺼냈을 때 양이 너무 많은 줄 알았거든?
음.
음, 음,
좀 보니까 아니네? 딱 좋아.
아, 행복해졌어.
서울에 안 돌아가?
음, 그러고. 내가 기억이.
삼 타임입니다.
Thank you.
밥 삼 장. Let's go. 그거 어디 갔지? 파채.
음.
안 돼. 다음으로 파채 먹어.
없어?
음, 음. 어쩐 나 김치 안 넣었어. 하나 더 먹어야지.
그치? 짠짠짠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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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김치. 됐다. 잠깐만. 음, 너무 맛있어. 음, 얼마나 맛있어. Oh my God, oh my God. 얘들아, 막걸리 여기다 놓고 먹어야지.
믹스 해주세요. 아니 그거 말고 그거 아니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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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고 아니 저
It's a bomb.
이렇게 아니야. 저 이렇게 해야 되지.
어, 올라와 올라와.
오케이.
어, 감사합니다.
고마워. <laughs> 미안해. 미안해 할머니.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아줌마들 짱.
음, 너무 맛있는데?
막걸리 사랑합니다.
So good.
너 술 자주 마셔?
음.
근데 진짜 맛있다.
응, 진짜 맛있어.
뭐 여기서 만든 거라서.
그리고 맛이 좀 부드러워.
음, 맞네.
나 너무 좋아. 비 내리면 김치전이랑 막걸리. 아, 나 진짜 행복해.
근데 완전 아줌마야 지금. 짠! 짠! 아, 너무 좋아. 아니, 막걸리 근데 진짜 맛있다. 미, 나 미안한데 나 그거 진짜 맛있어. 계속 얘기할 것 같아. 너무 맛있어. 몇 병 더 살 걸 그랬어. <laughs>
콤비네이션이 진짜 진짜 잘했다.
그치?
응.
삼겹살, 막걸리, 김치.
김치.
야, 우리 고구마 먹을까?
와.
Let's go.
고구마 차 다 버린 거 아니야? 얘들아, 고구마 다 버렸어.
오, 다 버렸네.
사라졌어. 고구마 saving. 여기는 없어졌어. 여기는 없어졌어.
진짜 다 버렸네?
아니 어떡해 진짜. 와, 역시 외국인이 외국인들 하면 좀 첫 번째는 한국 사람 필요한데.
나 미치겠어.
이거는 강아지한테 주면 강아지도 안 먹어.
강아지도 안 먹어. 고구마, <laughs> 고구마 말고 숫자 이게.
음,
고구마 잘 가. 잘 가. 조심히 가고 나중에 다시 만나자.
rest in peace. <laughs>
잠깐 그 one minute of silence. 그래, 이제 과일 먹자.
So sad. 오케이.
와, 잘 먹었다.
진짜 잘 먹었어.
나도.
그래도 과일 먹어야지.
그러면 막걸리 마시면서 과일 먹자.
짠.
짠. 음.
미치겠다.
아,
음.
오, 좋은데?
맛있어?
음.
엄청 달달해. 나도 가 먹을게. 폴란드에 감 있긴 있지만 엄청 딱딱해. 아. 이거랑 너무 달라. 이렇게 부드러운 거 나 한국에 와서 처음 먹었어.
아, 그런 탑 두 개가 없어.
우리는 딱딱한 것도 있고 부드러운 것도 있는데 이 모양은 없어요. 동그란 동그랗게 생긴.
음, 아, 좀 더 우린 모양 이거랑 똑같다. 근데 너무 딱딱해. 뭔가 사과처럼. 음, 그래서 오늘 뭐가 제일 재밌었어?
음.
어떤 먹는 걸. 여기서 냄새도 좋고 기분이 좀 편하고.
나는 아줌마 옷을 입고 <laughs> 마트에 가는 게 제일 재밌었어.
난 왔을 때 구경하는 거 음. 너무 좋았어. 야채도 있었고 뭐 닭도 음. 봤, 봤잖아 우리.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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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음, 자연 그 느낌 너무 좋았어. 뭐 아직 안 끝났지만 너무 좋았어. <laughs> 뭐 그리고 당연히 삼겹살.
응.
김치.
김치 삼겹살 그거.
아, 너무 진짜 섞어서 먹는 거 너무 맛있어. 그치?
음, 맞아, 맞아, 맞아.
아, 진짜 맛있었어. 우리 잘 만들었어.
고구마는 <laughs> 잊어버리자.
고구마는 <laughs>
그냥 잊어버리자.
네. 내가 아까 말했잖아. 실수 안 하면 배울 수 없다고. 그게 우리 실수였어.
네, 우리는 많이 배웠어, 오늘.
어, 많이 배웠어.
<laughs>
그럼 다음에 해보고 싶은 거 있어?
김치 만드는 게?
맞아, 맞아.
어, 김치 만들고 싶어.
아, 김장.
김장. 떡도, 떡 만드는 건 너무 배우고 싶었어.
어, 맞아, 맞아. 근데 난 시골에서 배우고 싶어.
아니라 막걸리 만드는 클래스 나 봤거든?
진짜 배워야 돼요.
어.
막걸리 만들자.
나 진짜 한식 많이 그 어떻게 요리할 수 있는지 배우고 싶어.
음.
음, 뭐 한복 입고 다니는 거 좀
나 아직 한복 해본 적이 없었어.
뭐야?
진짜.
진짜?
한복 입은, 입은 적이 없었어.
뭐 왜 그래?
한복 입으면서 <laughs> 막걸리 만드는 게.
그치? 어, 재밌겠다. 우리 여행 많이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할 게 많네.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가자.
가자!
가자. 짠!
아.